와, 삼십이 번은 조금 쉬웠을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선생님 밑줄 친 거 보이지? 여기 여러분도 밑줄 쳐놓고 시작해봐. 즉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 앞에 말이랑 완전히 똑같은 말을 해주겠다는 얘기잖아. 뭐 이것만 보고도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물론 그렇게 풀라는 건 아니야. 근데 확실하게 답의 근거를 잡고 갈 수 있다라는 거를 말해준 것 뿐이야. 네, 형광펜 쳐놨죠? 시작해 볼게요. 최근 몇십 년 동안에, through하면 어떤 동안 내내란 뜻이죠. 최근 몇십 년 동안 내내 academic archaeologist, 학술계의 고고학자들은요. have been urged예요. 자, 동사 표시하고. 자, 그럼 학술계의 고고학자들은요. urge라는 거 촉구하다잖아요. have been urged니까 수동태로 촉구 받아왔다. 권장 받아왔다 라는 뜻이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촉구 받아왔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이렇게 하세요 하고 권장되다라는 뜻이야. 권장되어 왔다. 이게 더 쉬울래나? 어쨌든 촉구 받아왔습니다. To conduct, 수행하라고. 그들의 조사랑 excavation은 발굴이에요. 밑에 나와 있죠. 그쵸? 조사와 발굴을 하라고 했어. 뭐에 따라서? Hypothesis testing procedure. Hypothesis 알죠? 이거 모르면 안 되는 단어입니다. 가설 testing, 검증, procedure, 과정이겠죠. 가설 검증 과정을 따라서 또는 절차를 따라서 이제 이렇게 연구하고 발굴하라고 했단 말이야. 몇십 년 동안 고고학자가 고고학자들한테 이제 권장이 된 거야. 너네 연구할 때 뭐 하라고요? 자, 첫 문장이니까 소재 찾아보자. 자, 그들의 연구와 발굴을 뭐에 따라서? 가설을 세우고 거기에 대해 검증하면서 결과를 내라고 했단 말이야. It has been urged. 자, 촉구되어 왔어요. 우리가 형광펜 쳐야겠죠. 뭐뭐 해야 한다니까. 우리는 should construct. 뭐 해야 돼? 이 construct라는 게 원래는 어떤 건설하다는 뜻이 있지만 이런 이론들이 나오면 구축하다, 만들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이론을 만들고 어떤 이론을 딱 만들어주고 그리고 deduce라는 것은 어떤 뜻이야? 추론하다라는 뜻이죠. 추론을 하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부터 여기까지 칠게요. 자, 그리고 testable이라고 했어. Testable 하면은 어떤 실험 가능한, 검증 가능한, 여기 나와 있나요? 밑에 안 나와 있죠. 좀 외우세요. 그럼 proposition은 명제예요. 검증 가능한 명제를 추론하고, 그쵸? 명제를 추론하고 실험할 수 있는 걸 추론하고 그리고 입증하거나 prove, 틀렸다고 반박하는 거야. 그것들을. Against sample data 하면은 어떤 샘플 데이터라는 건 표본 자료겠죠. 있던 자료들과 함께 옛날에 있던 자료나 샘플된 자료와 비교해서 맞다고 증명하든지 아니면 틀렸다고 증명 반박하든지 이런 걸 해야 한다고 촉구받아온 거야. 똑같은 말 한 번 더 해준 거네요. 그래서 이론 세워. 그쵸? 선생님 써줄게요. 여기다가 이론 세우고 그 다음에 명제를 어떻게 이런 이럴 것이다 라는 이렇게 이론 세우고 명제가 이런 이런 명제들이 있다 명제를 추론하고 근데 이제 그게 testable한 명제여야겠죠. 이걸 실험을 하는 거겠죠. 그러고 나서 아, 이건 틀렸다, 맞았다, O다, X다 이런 거를 하라는 거야. 됐죠? 사실 세모 한번 쳐볼게요. 사실은 순접이 될 수도 있고 반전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떤 사실성을 강조하는 건데요. 사실, 사실도 사실 중요해. 사실 이렇게 이렇게 사실 왜냐면 내용이 반전이 될 수도 있고 강조가 될 수도 있은 거니까. 사실 이러한 과학적 방법의 method 방법이죠. 어플리케이션 적용이겠죠. 이러한 과학적 방법의 적용은 종종 run into라는 것은 마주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려움에 마주해요. 이러한 과학적 방법의 적용은 이런 과학적 방법의 적용은 좀 어렵대요. 자, 왜냐하면 보자. 데이터는요. have a tendency to라는 거 우리 알고 있는 숙어이길 바래요. 이제는 알아야 돼, 이 정도는. 자료는 뭐 하는 경향이 있어? unexpected 하면은 예상치 못하는 이란 뜻이겠죠. 이 자료라는 게 예상치 못하는 질문과 문제랑 그리고 이슈에 이측한 이렇게 질문 예상치 못하는, 그죠? 기대치 못한 질문, 문제, 이슈를 갖는단 말이야. 즉, 와, 답의 근거가 너무 준다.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네. 즉 고고학자들이에요. 주다 여기 주어져. 자, 어떤 고고학자냐면 이렇게 문제에 봉착했잖아. 가설 검증 과정을 분명히 앞에서 하라고 했단 말이야. 그쵸? 앞에서 이렇게 가설 검증 과정을 하라고 했잖아. 이렇게 하라고 따라 하, 하라고 따른다고 주장한 고고학자들은 found 생각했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having to 뭐 해야 된다고? 픽션을 써야 한다고. 꾸며낸 이야기를 말해야 한다고 썼었다라는 거야. 어머 어머. 그러면 얘네가 가설 검증 절차를 해야 되는데 꾸며냈대. 우리도 뭐 소설 쓰네 이러잖아. 거짓말을 하게 꾸며냈다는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그들 스스로가 뭔가 검 이걸 꾸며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야. In practice 실제로 빈칸이네요. 그들의 work라는 거는 일, 연구 뭐 이런 뜻이겠죠. 그들의 연구와 이론적인 결론은요. 부분적으로 발달했대. 부분적으로 발달을 했는데 자, 어떻게 발달했을까요? 자, 뒤에 나와야겠지. 앞에서 속였다고 했고 즉 그들은 이미 알았습니다. 그 자료를. 그들이 decide upon an interpretation 이라고 했어. 그들은 이미 그 자료를 알고 있었던 건데 그들이 어떤 해석으로, 그쵸? 그 자료에 대해서 연구와 이론적 결론을 말하는 거겠잖아. 해석을 결정할 때 어떤 뭔가 해석을 결정할 때 이미 알았다라는 거야. 어머, 그럼 이미 알고 있던 거를 걔네가 그냥 자기네가 새로 만든 척하고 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네. 여기는 아닌 거지 될 것 같아, 사실은. 한번 볼까요? 그러면 그들의 연구가요.
연구랑 이론적 결론은 부분적으로 발견되었대. 그 왜 알고 있던 거에서 발견됐던 거 아니야? 일 번. 어, 일 딱 나왔다. From the data. 자료인데 어떤 자료야? 그들이 발견했었던이야. 과거 완료죠. 발견했었던 자료에서 발전된 거래. 정답 일 번이지. 왜? 너무 답의 근거가 너무 나왔어. 어디 나왔어, 여기? 이미 알고 있었던 자료. 그들이 발견했던 자료. 똑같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일 번인 거야. 너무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분야의 자료랑 비교, 다른 분야 나온 적이 없고요. 더 많은 장소를 탐구할 거야. 그들의 미래 연구를 위해서. 미래 연구를 위해 더 많은 장소 간다 얘기 안 나왔고. 가정함으로써 가능한 이론적 framework를 가정하는 게 아니라 이미 알고 있던 거를 다시 쓰는 거였단 말이야. 모른 척하면서. 그리고 어떤 거예요? Observing 하면 관찰하다, 준수하다, 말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검증 과정 절차를 말함으로써, 에이, 말함으로는 게 아니라 이걸 아예 무시하고 거꾸로 가는 거였잖아요. 자, 정답 일 번이고요. 그러나 됐죠? 답은 나왔어요. In presenting their work, 그들의 연구를 제시하는 데 있어서, 그쵸? 그들은 스크립트를 다시 씁니다. 이미 알고 있는 자료면서 불구하고 다시 쓰는 거예요, 대본을. Placing the theory first, 이론을 먼저 놓고 주장하는 거예요. Claiming, 주장하는데 어떻게? To have tested it, 그것을 검증해 왔다고. 자기가 비교했다고 주장한다는 거야. Against data, 데이터에 대항해서. 그들이 발견했던, 자기가 발견했던 자료랑 비교하면서 막 주장을 하는 거야. 그리고 as in an experiment 하면 실험으로서, under laboratory condition 하면은 실험실에서, 그쵸? 실험실 조건에서 마치 하는 것처럼 실험실 조건에서 가정 딱 세워놓고, 그쵸? 실험실 조건에서 실험 실험처럼 이론을 앞세운 다음에, 그쵸? 이론을 먼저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자기가 발견한 자료랑 검증했다고 주장하면서 뻥을 치는 거란 얘기예요. 고고학자는 사실 아무래도 힘들잖아. 옛날 거를 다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뭐 이야기를 지어내는 건가 봐. 어쨌든 얘들아, 중요한 건 답의 근거가 사실 제일 많이 나왔던 건 여기예요. 얘네가 원래 이런 것들을 했어야 됐다라는 얘기였고, 근데 실제로는 많은 문제를 봉착한다. 가설 검증 절차를 따라야 되는데 많은 문제가 따르니까 어떻게? 얘네가 픽션을 쓰는 거야. 픽션 이야기를. 그치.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연구랑 이론적 결론이 부분적으로는 원래 알고 있던 자료까지였다. 여기까지 다 이거 보고 나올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것도 몰랐다. 그럼 여기 딱 나왔잖아. 딱 정확하게 똑같은 말을 다시 한번 paraphrasing을 해준 거죠. 다른 말로. 정답은 그래서 일 번입니다.